큰일 났다. 방송 종료 시간도 다가왔는데.
Biochemistry on.
아, <laughs> 벌써 11시 50분이야. 아, 기술 훔치기 하나 성공했네. 들켰고. 이건 누구야? 아, 여기 브라질. 오케이. 생물학 1톤 개발해야지. 좋아. 자, <laughs> 이거 그러니까 이게 이것도 싸. 이거 왜 떨어지질 않지? 아, 3턴 삭제. 아니다, 떨어지면 싸야 되겠다. 떨어지면 바로 쓰자. <clears throat> 이거 위치는 못 바꾸나? 살짝 지워봐. 살짝 지우고. 교육은 그대로 하고. 귀찮으니까. 작전도 거의 그대로 하고. 기술 훔치기. 기술 훔치기 또. 또. 저는 거의 이제 기술을 훔쳐서 <laughs> 뭔가를 <laughs> 꾸준히 했네요. <clears throat> 아, 미생물 광산을 지을 수 있구나. 이거 좀 살까? 이거 아무 데서나 지을 수 있는 건가? <clears throat> 여기가 생산력이 필요한데. 한 턴 주네요. 한 턴. 아마세. 이건 뭐야? 원던바? 도시 체력 100. 엄청난데? 엄청나네. 뭔지 몰라도 엄청나네요. 아, 제노메스가 없어. 나 제노메스 다 썼나? <laughs> 이거 별로 쓴 것도 없는데 왜 다 소모가 됐지? 이런. 못 줘. 젠장. 대량 추진장치. 아, 요거 물 정제구? 아, 물 정제구? 이거 진짜.
나 별로 그렇게 과소비한 것 같지 않은데 과소비 많이 했나봐요. 없어. 이거 자원을 어디다 다 썼냐? 36을 다 쓰고 있네. 36이 되게 많은 자원인데 <laughs> 어디다가 저걸 다 썼지? <laughs> 아니 뭐 별로 쓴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없어? <laughs> 이게 말이 돼? 코브라. 지켜, 지켜, 지켜. 이거 제 조건도 안 들어주면서 계속 여기서 개기고 있는데 <laughs> 이러다가 응? 죽이려고 오면 어떡하지? 코브라. 저건 이제 테크가 달라서 그런 겁니다. 이 유닛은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세요. 죽질 않아. 이렇게 버티는 이유를 모르겠네. 이게 그렇게 센가? 아, 혼자서 몇 마리 잡는 거야? 와, 진짜 대단하다. 잡았어. 잡았다. 이거 위에서 싸워라. 배열만 열심히 지었네. 오케이, 연구 완료. 노드뱅크. 체력이냐 전투력이냐. 전투력이 더 좋지 않나? 요거. 됐다. 이제는 뭘 개발하지? 인지? 신경 조화 테크놀로지. 랜서블. 이거 메탄 뭐지? 이거 아니야. 오! 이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? 석유화 플랜트. 석유화 플랜트는 여기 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석유를 어디서 캐고 있는 거지? 들어가봐. 여기서 안 캐는데. 여기서 캐고 있는데. 보니까. 여기다가 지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안 지어지네. 뭐지? <laughs> 아, 안 지어져. 야, 이거 뭐야? 이 도시가 더 가까운 거야?
생물 연료 플랜트. 이거 저기 있지 않았나? 아, 됐다. 아, 드디어 이 퀘스트 할 수 있겠다. 아, 됐어. 됐어. 자, 바로 이거야. 됐다. <laughs> 야, 저거 이 퀘스트. 아, 이게 이거구나. 아, 뭔가 힘드네. <laughs> 아마스에 여기다 지을까? 교역로가 다 없는 데가 있는 것 같은데. 미라시티랑 깨역시티. 교역호송대는 근데 사도 되잖아. 200원인데. 한 턴을 쓰느니. 이렇게 사. 그리고 <coughs> 여기서는 이제 뭘 해야 될지 사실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공격도 안 하고 있으니 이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 플랜트. 이건 석유가 있어야지 가능한 건데 왜 이게 뜨지? 연구협회 필요 없고 필요 없어. 다 필요 없어. 필요 없다. 유닛 만들어. 또. 자, 우리 유닛들로 도배하자. 내 유닛 많다. 아프리카가 쳐들어오진 않겠지? 이거 다 탔고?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 지금 시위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, <clears throat> 지금 유닛만 만들어서 그냥 타일에 때려 박고 있어. <laughs> 이거 쳐들어갈 이제 자신감은 없고, 어? 그렇다고 전쟁을 해서 이길 자신도 없고 해서 <laughs> 이게 끝난다고? 아, 태양 에너지 짓기도 끝나겠구나. 이거는 테크놀로지도 얼마 안 남았는데 요거 삭제. 삭제하고 다시 쏜다. 여기 하나, 여긴가 여기에 하나 꺼붙여둔 거 있거든요. 요거 쏘자. 여기다가 다시. 됐다. 아, 여기 저거 없어졌네. 아, 그래서 돈이 줄었구나. 생물연료 플랜트 완성되면 딴 거 줘야 돼.
자, 이게 <laughs> 야, 이게 뭐야. <laughs> 아, 이거 도대체 대체 뭘 알 수가 없네, 이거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, 이거? <clears throat> 페어시티 아까 했고. 그래요. 이거 좋은데? 우물 적고. 일로 와서 딴 거 적고. 지금 제가 유닛을 많이 뽑아놓으니까 <laughs> 일단 쳐들어오진 않아요. 여기 지금 유닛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. 그러니까 쳐들어오진 않는데 이게 지금 <laughs> 뭐라는 건지 모르겠네, 나도. 나 이길 수 있을까? 이거 이 상태로. 똑같네, 나 얘랑. 약속했던 승리함? 한 걸음 더 갔다고?
Yes, homesteading this world is hard, but all the people pitch in and somehow the...
오케이.
Yes.
아, 이거 순수가 3이야. 아, 이거 순수 찍어놨구나. <laughs> 아이, 젠장. 아니, 아니야. 에너지? 과학? 지금 당장 과학? 아, 조화 친화력자 에너지 1, 과학 1. 과학, 과학. <coughs> 과학 가자. 아, 미안합니다. 잘못 찍어놨네. 젠장 마시. 이럴 줄은 몰랐다. 생산. 위성 한번 보고. 오케이. 여기 수직기. 그리고 여기는 혹시 전쟁 나면 안 되니까 수리시설? 감시망? 감시망. 내정을 하면서 버티고는 있는데 이게 과연 옳은 일일지. 일로 가서 뭘 지으라는 거야? 테라스케이프? 저건 안 돼. 돈 많이 들어. 이게 참 뭐라고 할 수가 없네.
보자. 애들 선택. 좋아. 저는 평화주의자로서 <laughs> 전쟁으로 승리를 추구하기보다는 <laughs> 평화주의자답게 이거 정신의 꽃을 빨리 완성해서 승리 조건을 완성하는 그런 걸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이제 와서 평화주의자라고 우기는 게 좀 웃기긴 한데, 자, <laughs> 그냥 이렇게 해봐. 좋아, 좋아. 다음 턴. 버틴다. 버텨. 브라질이 여차하면 <laughs> 쳐들어올 기세를 저러고 있는데. 아, 뭐 이것저것 짓고 있다, 쟤도. 쟤도 내정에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기회야. 아마스. 성장연구소. 식량 플러스 3. 이게 도움이 되나? <clears throat> 정신의 줄기. 아, 정신의 줄기. 요거 맞다. 고. 참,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. 버티기 승리로. <laughs> 끝까지 버티고 버텨서 이겼다. 이기는 걸로 가자. 고. 됐어. 딱 좋아. 딱 좋아. 일단 치진 못할 거야, 저놈. 저놈 양심이 있으면. <laughs> 여기 도끼도 많이 쌓아놔서 지금 쟤는 여기서 계속 지금 유닛 손해보고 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이기는 경우는 또 처음인데. 저 터지면서 <laughs> 끝까지 버텨서 이기는 그런 상태인데. 아, 이거 오늘 더 이상 하기는 좀 그런데. 지금 12시가 넘어가지고 <coughs> 좀 미안합니다. 오늘은 여기서 좀 저장하고서 다음 턴 되면은 그만하고 다음 주에 좀 이어서 할게요. 이거 다음 주에는 근데 마무리가 될 것 같아. 다음 주 목표를 버텨서 이기는 걸로 그렇게 하고, 오늘은 남은 시간은 그냥 약간 내일 토요일이기도 하니까 저거나 살짝 하다가 끝낼까요? 그 뭐야, 카스? 카스 온라인이나 살짝 하다가 끝낼까? 그렇게 합시다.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. 미안합니다. 자, 저장, 뿅. 저장하고서 녹화도 끊어.